백 점이면 좋고요. 백 점이면 진짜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도 돼요.
점 맞죠.
자, 색이 칠해져 있죠? 어, 공통을 물었고요.
예.
예.
뭐 공통을 구하시기만 하면 되잖아요.
예.
그쵸? 뭐 별다른 건 없으니까 공통을 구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어? 왜 이러지?
뭐 이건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건데. 자, 보죠. 자, 공통, 그럼 육의 약수가 뭐 있죠? 아까 육의 약수를
이,
일, 삼.
물으시던데, 일 곱하기 육, 이 곱하기 삼, 요걸 약수라고 불러요. 그쵸? 그럼 공통이 뭐가 보여요?
일,
일 보이고, 삼 보이고, 그럼 답이고,
일, 삼, 예.
예.
그쵸?
예.
일, 삼.
일, 삼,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예.
자, 틀리셨으면 틀리셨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틀렸어요.
예?
왜 틀렸을까요?
<laughs> 왜 틀렸을까요? 글쎄, 마음이 아프네요. 자, 얘도 육의 약수죠?
예.
그러면 일, 이, 삼, 육이거든요. 이렇게 쓰시고, 자, 공통이 뭐죠?
일,
일하고 삼하고
일하고 삼이죠?
삼하고,
삼.
그럼 일하고 삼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시고요. 근데 얘는 지금 누구를 물은 거예요?
순서 A, 순서 A,
순수한 걸 물었죠? 순수한 건 누구예요?
순수한 A.
그럼 답은 일 번.
오.
그쵸? 됐죠?
예.
뭐 하나가 잘못되면 다 잘못돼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쵸? 뭐가 하나가 잘못되면 다 잘못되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거.
얘도 일, 이, 삼, 육이죠?
예.
똑같으니까 일, 이, 삼, 육 쓰시고요. 자, 썼어요. 다 쓰라 그런 거잖아요. 그럼 좀 공통적인 거 아까 일하고 뭐였었죠?
예. 일하고 삼,
일하고 삼이 여기죠?
네.
그 다음에 순수한 A는 오고요. 네. 순수한 B는 이, 육이고요.
육, 어,
일, 이, 삼, 사, 오, 육이죠? 일, 이, 삼, 사가 없네요.
아홉.
그럼 답은 사.
그렇죠? 답은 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십삼 번 했어요. 틀리셨죠?
맞았죠?
이거 맞았어요.
맞았죠? <laughs>
이거 맞았네요.
틀린 것 같은데. 틀린 것 같은데, 이 사람.
그거 왜 틀리는데요?
<laughs>
기본인데. 기본인데.
이건데, 이거 한참 걸렸어요. 찾는데.
자, 이거는 A랑 B랑 같죠?
예.
서로 같아야 되는데, 영만 지금 같은 걸로 보여요. 같지? 그럼 여기가 A가 뭘까요? 한 마이너스 일
일,
예.
정도?
일,
B가 뭐 정도?
플러스 일.
일 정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정도?
제곱, 제곱,
여기가 일 정도. 제곱하면 몇이죠?
일 더하기 일.
일이에요. 제곱하면 몇이죠?
일,
일.
일이에요. 일 더하기 일은요?
플러스 이,
이.
자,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거는 그나마 쉬.
네.
쉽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뭐, 그쵸. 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은 뭘까요?
다 치웠어.
<laughs>
공통, 공통. 백 점 문제라고 그러니까 내가 백 점.
자, 이십오 번요. 이십오 번은 공통을 물었네요.
네.
어, 짝수부터 일단 쓰면 되죠.
네.
하나고 쓰는 건 아닙니다. 짝수를. 어디까지는요? 십까지만 쓰시는 거예요.
네.
이게 전체니까.
이, 사, 육, 팔, 십, 이, 사, 육,
자, 이, 사, 육,
육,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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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십.
자, 공통을 물었죠?
네.
일단 이가 보이고요.
이하고
십, 두 개 보이네요.
네.
그래서 이십을 쓰시면 답이 되겠네요.
이십, 이십,
네, 맞아.
자,
이 번.
지금까지는 맞으신 분이 많으신가 봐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다섯 문제 맞으신 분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열 번까지는 가야 그래도. 그렇죠? 여기까지는 가야. <coughs> 자, 얘는 짝수죠?
예.
이것도 똑같아요. 이, 사,
이, 사, 육, 팔, 십,
육, 팔,
육, 팔, 십이고 공통은 이하고 뭐가 보여요?
오, 십하고,
이하고 십이 공통으로 보이고.
네.
근데 누구를 물었죠?
A.
순수한
A,
그럼 이거죠, 이거.
A,
A.
여기서 쓰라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순수한 애가 누구죠?
사, 육, 팔,
사, 네.
사, 육, 팔이죠?
예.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일 번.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맞네.
됐죠?
시험 이렇게 나와.
네.
아, 어렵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요. 자, 이십칠 번요. 얘도 십 이하의 자연수죠?
예,
예.
그럼 똑같이 쓰시고, 짝수니까 이, 사, 육, 팔, 십이고, 공통은 이하고 뭐였죠?
이, 사, 육, 팔, 십하고,
이하고 십이었고, 이하고 십이, 공통 이였고요. 정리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건 순수 누구죠?
일, B, 오, 일, 오, 삼, 오,
그럼 요거죠, 요거. 순수한 애가 누구죠? 일, 오가 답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아이고, 뺀 거라는구나. 뺀 거.
일, 오가
나랑 겹치는 거고, B에 이게 겹치는 건 이십.
교집합을 쓰셨어요.
네.
그게 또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본능적으로 교집합을 쓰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일, 오, 일, 오,
자, 이십,
아, 짝수로 썼구나. 아니, 홀수로 썼구나.
이십팔 번요. 얘도 짝수죠?
네.
똑같이 쓸게요. 이, 사, 육, 팔, 십이고 공통이 누구예요?
이, 사, 이, 십, 십, 네.
이하고 십이 공통이고, 여기까지는 정리를 되어 있는 거고, 근데 얘는 순수 누구죠?
B,
B.
그럼 요 순수 B를 써야죠?
네.
그럼 요걸 쓰는 게 아니에요.
네.
요건 공통이니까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일하고 누굴 써야 돼요? 오를 써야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원칙은 A가 아닌 거니까 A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러고,
네, A가 없어지는 거죠.
맞죠?
A를 쓰는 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B를 쓰는 거예요.
B를 쓰는 거죠.
네.
그죠? A를 빼버린 B. 이렇게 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게 B를 뺀다는 거야.
네. 자, 이십구 번 가도 되죠? 자, 이건 서로 같죠?
예.
그럼 여기 일이 있네요.
예.
아,
맞죠? 그럼 여기도 일이 있네요.
네.
예.
네.
어. 여기 뭐가 보여요?
삼.
대규모.
그럼 여기 삼이, 삼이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여기 뭐 보여요?
A 오.
오.
그럼 여기 오겠네요.
네.
그럼 A가 오겠네요.
예.
네.
B는 뭘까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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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더하면 되겠네요.
팔.
팔.
답이네요.
예.
예.
와, 팔이 다 사, 이, 오, 오, 삼,
이렇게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가도 되죠?
예.
자, 이 삼십 번입니다. 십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고요. 자, 홀수입니다. 홀수는 뭐 있죠?
일, 삼,
일, 삼,
일, 삼, 오, 칠, 구.
오, 칠, 칠,
구.
요게 A고요.
구,
자, B는 십의 약수죠?
예.
십의 약수는 일 곱하기 십.
일, 예.
맞죠? 이 곱하기 뭐 있어요?
오.
오가 있죠. 이, 오, 십. 이렇게. 구했어요. 자, 공통을 구해달라 그랬죠? 그래서 공통을 구하죠.
네.
자, 일이 공통으로 보이네요.
일하고 오하고
일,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인다고요?
오,
오가 보인다고요? 오, 이렇게. 그럼 답이 뭘까요?
이, 오,
공통이니까
이, 오.
이, 일, 오.
일, 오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 맞으신 분 계시죠?
아니요.
아니요, 저 하나 틀렸어요.
다 맞았어요.
음, 한 개 틀리신 분.
여기 둘이 다 맞았어요.
둘이, 두 분 다 맞으셨다고요? 그렇죠. 다 맞으신 분 계시죠?
다 맞았습니다.
아직까지는요. 네, 다 맞으셨어요. 다 맞으셨죠? 두 분 몇 개 틀리셨어요?
아, 좋겠다.
<laughs> 자, 다음 보죠.
틀렸어.
다음. 그쵸? 다음 보죠, 다음. 항상 시험처럼 딱 보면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어, 긴장도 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죠. 자, 아, 십 이하의 자연수고요. 똑같이 아까 방금 나온 거죠?
일, 삼, 칠, 구.
영, 일, 삼,
삼,
삼, 오,
오,
오, 칠,
칠,
칠, 구가 되고, 이게 A죠.
예.
자, B는 누구죠?
이, 사, 육, 팔십. 아, 일, 이,
일 곱하기 십, 이 곱하기 오 이렇게요.
일, 이, 오, 십.
맞죠? 그리고 공통을 찾아준 거죠?
네.
공통이 누구였죠?
일,
일,
일하고
오,
오,
오, 이러니까 이거 공통이죠?
예.
일호가 오가 공통이에요. 답이란 얘기가 아니고요.
예.
얘는 순수 누구를 물었죠?
일을 멀지.
A,
순수 A면 이걸 빼는 거예요.
일, 삼, 오, 삼, 칠, 구.
그러면 삼, 칠, 구죠?
예,
삼, 칠, 구가 답이 보이죠.
일.
답이 일 번이 되겠네요. 됐죠?
자, 삼십이 번이요. 자, 삼십이 번이죠. 자, 자연수죠? 자연수는 뭐 있어요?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이거 되게 많아요. 육, 칠, 팔, 그 다음 뭐 있어요? 구?
십,
어, 너무 많아서 힘들었어요. 자, 홀수는 뭐 있죠?
일, 삼,
일, 삼, 오, 칠, 구.
칠, 구,
맞죠? 얘는 십의 약수는 이렇게 돼요. 일 곱하기 십, 이 곱하기 오.
십,
이, 오, 십.
그래서 얘네들이 약수예요. 일, 이, 오, 십이. 됐죠? 근데 합집합을 물은 거죠?
예,
네.
근데 합집합은 뭐죠?
아닌 거.
아닌 거, 쭉 나와야 돼.
아닌 거예요? 그럼 일단 합집합 구한 다음에 없애버리면 되죠?
예,
합집합이 일, 삼, 오, 칠, 구. 이거 없애요. 일, 삼, 오, 칠, 구.
삼,
먼저 합집합을 구하는 거니까 없애버려요. 그 다음에 일, 이, 오, 십.
일, 오, 일,
일, 이, 오, 십을 지워버려요. 그럼 남는 게 뭐 보여요?
사,
사하고 육이 보이죠?
육, 그 다음에 팔.
사, 육, 팔.
사, 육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아, 많이 구나.
이해가 안 가네.
여기서 다른 말로 한다면 아닌 거잖아요. 일단 A가 아니어야 돼요. 그럼 홀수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삼십삼에?
안 되죠? 홀수가 있는 거 지워버려요. 답이 아니니까. 두 번째 뭐죠? 십의 약수니까 일, 이, 오, 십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이 있으면 안 돼요. 지워버려요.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렇죠? 아닌 거니까 원래 있던 거를 지워버려요.
홀수는 지워버려.
그렇죠? 지워버리면 답이 되죠. 객관식에서 보실 때, 객관식에서 볼 때 일단 음, 객관식을 이렇게 저는 하나씩 풀어서도 풀어도 되지만 이게 홀수가 아니어야 되잖아요. 아닌 거니까. 그럼 홀수를 없애버려요. 답에서 이렇게.
칠, 구,
맞죠? 그럼 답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십의 약수죠? 십의 약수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십의 약수인 십을 지워버려요. 그럼 답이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럼 답이 나오는 거겠죠. 그렇죠? 답이 아닌 걸 지워버리면 이제 답을 객관식에서는 찾겠죠. 쉽게.
약수도
저 주관식은 일일이 써야 되지만 객관식은 이렇게 구해도 된다는 얘기죠. 다음 가도 되죠? 어, 이거 공통이네요. 공통. 일. 약수는 뭐라고요? 일. 일 곱하기 육.
일, 육, 이, 삼, 이, 삼.
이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 자, 공통을 찾아요. 공통이 누구죠?
이, 육, 육.
이하고 누구예요?
육.
육이죠. 그래서 이하고 육을 이렇게 공통을 찾아요. 됐죠? 그럼 이하고 육이 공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끝났죠?
예.
네. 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십사 번 해도 되죠?
예.
자, 삼십사 번이요. 자, 얘도 공통을 일단 찾아요. 공통이 뭐죠? A예요? 아니죠?
아니요.
B,
B예요?
예.
C, B, C.
비씨예요.
B하고 C예요?
B, C. 네.
그럼 B, C를 여기 쓰는 거죠, 이렇게.
네.
예.
B, C를 여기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디는 여기 쓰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뭐 쓰는 거예요? 이에프 쓰는 거죠?
E, F, E, F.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
예.
이에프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삼십오 번 갑니다.
I S
네. 천천히 하세요. 그렇죠? 너무 급하게 하시면, 그렇죠?
네, A가 B가 되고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삼십오 번이요.
이렇게 모르.
자, A랑 B랑 같아요.
네.
예.
A랑 B랑 같아요. 그럼 그냥 서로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럼 여기 일이 있잖아요. 그럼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일이겠네요.
일,
여기 이가 있죠?
네.
그럼 여기 이겠네요.
이,
네.
그럼 여기 이가 되겠죠.
네.
여기는 일이 되고. 그럼 몇이에요? 더해주면 삼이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죠.
삼, 삼.
그쵸? 세 개짜리보다는 두 개짜리가 더 쉬운데, 그쵸? 조금 그랬었나 봐요. 다음 가도 되죠?
아니요, 가만히 있어봐요.
네, 가만히 있을게요. 그쵸?
현대식으로 말하고.
자, 지금까지 다 맞으신 분 계세요?
네.
하나 틀렸어.
오, 하나 틀리셨고요.
뭐 이쪽엔 다 맞았잖아요.
이제 오른쪽이 문제인데, 오른쪽이 이제 위험한 게 좀 있죠. 오른쪽에 위험한 게 있죠. 틀리신 거 계세요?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다 맞으신 분이 한 네 분 정도, 다섯 분 정도 나왔는데, 그렇죠? 오른쪽에서 다 틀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죠? 한 개가 제일 많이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제일, 한 개 틀린 게 제일 많이 맞을 수도 있어요.
오른쪽이 어려워요.
오른쪽이 이제 좀 어려운 게 있죠.
나머지 많지. 예.
처음 보시는 것도 있고, 그 함정이 좀 숨어 있어요. 자, 얘는 뭐죠? 다 칠해놨네요. 그냥 다 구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사, 오, 육 다 그냥 다 색칠하시면 되겠네요.
일, 이, 사, 오, 육. 예, 이랬어.
그쵸? 다 칠해져 있으니까 얘를 합집합이라 그러죠.
이게 좀 어려워.
자, 이제 들어옵니다. 삼십칠 번부터요. 처음 등장하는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A를 구하고 싶은데요. 삼보다 큰 애가 누가 있죠?
사.
사.
근데 사보다 더 작아야 돼.
육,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랑 이거의 공통은 뭘까요?
파이.
없어요. 아무것도.
아,
파이, 파, 파이.
아무것도 없는 거 사 번이에요. 팔.
<laughs>
요거 어려워요. 일단 요거에서 좀 틀리실 거고요.
맞았어요.
알았어요. 그렇죠. 사, 오, 육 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아깝다. 사, 오, 육 있었으면 사, 오, 육을 쓸 수도 있는데, 좀 그랬고요.
설명 안 해줬으면 틀렸어.
<laughs> 삼십팔 번이요. 삼십팔 번. 애도 또 함정이 좀 등장을 합니다. 자, 여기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요. Number B는 뭘까요? 모르겠고요.
예.
Number A는요?
몰라요.
개수잖아요, 개수.
개수는 예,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다섯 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개수예요?
개수 이렇게 다섯 개 쓰는 거예요. 틀릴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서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오십보다 작은 칠의 배수가 몇 개 있을까요?
사십구.
사십구 개나 있다고요? 칠의 배수가?
칠이, 칠이 십사.
칠이랑 칠, 칠이 십사, 칠,
두 개요.
아,
칠이 사십구.
칠에,
답을 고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일곱 개.
<laughs> 그렇죠?
칠 단어 외우면 안 돼요?
네, 칠 단을 외우세요. 몇 개인지만 구하세요.
칠사, 칠사, 사십팔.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일곱 개?
칠, 칠이, 일곱 개에 칠, 칠이 사십구니까.
네.
네, 일곱 개.
일곱 개. 오십보다 작은
아, 칠에 배수가.
개수. 칠의 배수 개수가 몇 개냐?
음.
칠. 원래 이렇게 시작하죠. 십사.
네.
칠, 삼에 이십일.
네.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에 사십이. 칠, 칠에 사십구. 칠, 팔에 오십. 오십육은 안 되잖아. 넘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이렇게. 제가 답을 고칠 수 있는 기회는 드렸어요. 그렇죠? 자, 칠 빼기 오가 뭐죠? 이. 네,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그렇죠?
아, 기껏 풀어놨더니
이거에서 틀렸을 가능성이 제일 크죠?
네, 틀렸어요.
그렇죠?
기껏 풀어놨는데.
글쎄 말이에요. 기껏 다 썼는데 왜 틀리셨을까요? <laughs> 자, 다음 가지요. 이제부터는 뭐 그냥 내용이니까 교집합이죠?
예.
공통을 물었죠. 누구하고 누구죠?
이하고, 이하고,
이하고 오죠.
이렇게 생각이
이하고,
이하고 오죠.
두 개 더
요렇게 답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식이
됐죠?
네.
자, 사십 번 해도 되죠?
나 하는
자, 사십 번 갑니다. 자, 사십 번은 일단 공통의 색을 칠하셔야 됩니다. A랑 B랑 공통으로 있는 애가 누구죠?
이, 오,
이요.
이오.
이, 오죠? 그래서 이, 오를 동그라미 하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누구예요? 순수 A죠?
순수 A, 순수 A.
이,
순수 A가 누구예요?
팔십
일 번.
이,
팔십이죠, 팔십.
예.
그래서 답은
에? 아, 맞다.
이 번.
팔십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맞는데? 맞다, 맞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아까 이거.